손종상 할아버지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에 있는 글 하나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제목은 물레방아 돌아가는 인생. 자, 한번 들어보실 거예요. 물레방아 돌아가는 인생. 돌아간다, 돌아간다, 잘도 돌아간다. 세월도 인생도 기쁨도 슬픔도 사람도 돈도 너도 나도 함께 돌아간다. 철없고 우둔해도 흘러서 돌아간다. 흐른 후에 돌아올 수 없는 물레방아 돌아간다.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문제에 부딪히고 수없이 많은 답을 찾으려 하지만 결국 세상을 살면서 몸으로 느낍니다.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우리는 인생을 물레방아에 곧잘 비유합니다. 물레방아가 돌아가는 것처럼 행복도 돌고 사람도 돌고 돈도 돌고 우리 인생도 돌고 또 돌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오늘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프더라도 물레방아처럼 도는 인생에 기대를 걸고 힘차고 끈질기게 인생의 삶을 이어가기를 바라죠. 고통과 시련이 있는 분들은 반전의 기회를 생각하고, 잘 나가는 분들은 물레방아처럼 도는 인생의 의미를 생각하고, 삶에 있어 어떠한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너그럽고 좋은 생각으로 돌아가는 인생의 깊이를 새겨봅니다. 지금 순간도 행복도 돌고 사랑도 돌고 돈도 돌고 지금 이 순간 태양도 돌고 지구도 돌고 달도 돌고 물레방아도 돌아간다. 인생도 돌고 돈도 돌고 행복도 돌고 지구상 모든 사물들은 돌고 돌고 잘도 돌아가거만 필리버스터로 멈춰진 국회 언제나 돌아가나 기약조차도 없구나. 물레방아 인생 돌고 또 돌고 잘도 돌아간다. 멈춰진 국회의 시계는 언제쯤이나 고쳐지려나. 참 요즘 뉴스를 보노라면 참 한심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렇게 죽기 살기로 싸우는 국회. 그리고 나라가 이렇게 발기발기 찢어져서 너 나 할 것 없이 죽기 살기로 사생결단을 하는 그런 현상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처음 봅니다. 오늘도 뉴스를 보니까 그 잘난 분이 중국에 가서 참 어떻게 보면 아양을 떤다고 할까, 참 보기에 너무나 속이 미식거워서 보다 말고 테레비를 끄고 컴으로 돌아왔습니다마는 제발 좀 그러지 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국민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그분의 속까지 들어왔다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국민들이 너무 잘 판단합니다. 제발 좀 웃음거리 되는 그러한 일들은 앞으로 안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무슨 노래죠? 이게 무슨 노래죠? 예? 다시 순서를 제가 까먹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세상 만사 둥글둥글 호박 같은 세상 돌고 돌아 정처 없이 이곳에서 저곳으로 기웃기웃 구경이나 하면서 밤이면 이슬에 젖는 나는야 떠돌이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부슬부슬 비가 내리면 두고 온 내 고향이